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거주 중인 30대 중반의 남성입니다. 남들이 들으면 도저히 믿기지 않을 만큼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면서 항상 제 편을 들어주던 아내와의 만남도 이별의 기로에 서게 되었고 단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순식간에 모든 상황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습니다. 게다가 남들에게 평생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겨버리면서 도저히 혼자 머리로는 해결이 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께 자문을 구하고자 용기를 내서 이렇게 글을 적습니다. 솔직히 이 글을 적으면서도 제 스스로가 너무 비참하고 한심스럽네요. 우선 이야기에 앞서서 제가 아내를 만나게 되었던 때는 제 나이 30대 초반에 접어들면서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요즘 주변의 결혼에 대한 분위기만 보자면 그 당시 30대 초반에 결혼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결혼이 크게 늦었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고 딱히 연애가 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전부터 항상 동갑이나 연상만을 추구하며 만나왔었는데 제 아내는 저보다 무려 10살이 어린 20대 초반의 나이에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아내를 처음 보게 된 그날은 예전 직장에서 친하게 지내던 여자 동생과 오랜만에 만나게 되어서 같이 술을 한잔하고 있었습니다. 그 동생은 저보다 6살이 어린 여자 동생이었고 한참을 술을 마시고 있는데 그 동생에게 갑자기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더군요. 저는 편하게 전화를 받으라고 제스처를 취하며 말을 했고 동생은 전화를 받고서는 지금 번화가에 있는 술집에서 아는 오빠랑 술을 마시고 있다고 했죠. 그렇게 통화를 하던 중에 동생은 저에게 친하게 지내는 여자 동생이 있는데 오랜만에 잠깐 얼굴 보러 들린다고 하는데 이 자리에 잠시 들려도 괜찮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별로 관심도 없었고 딱히 상관이 없었기에 그렇게 하라고 대답을 해주었고 통화를 끊은 지 30분도 안 되어서 어려 보이는 여자가 저희 쪽 테이블로 오더군요. 그 여자가 바로 지금의 제 아내였습니다. 첫인상은 정말 어려 보이는 외모에 미모가 훌륭해서 예쁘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 당시에 연하에겐 전혀 관심이 없었기에 솔직히 그때는 어려서 예쁜 애라고 생각하고 말았었죠. 그렇게 제 아내와 친한 여동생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의도치 않게 친한 여동생이 은근슬쩍 둘 다 솔로인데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둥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잘 지내보라는 둥 은근슬쩍 저희 둘을 엮으면서 묘한 분위기를 만들어 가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너무나도 많은 나이 차이 때문에 여성으로 인식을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제 아내가 오히려 적극적으로 저에게 연락처를 먼저 물어봤고 적극적으로 저에게 관심을 표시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분위기나 맞추려나 보다 하고서 재밌게 놀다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날 이후 다시는 마주칠 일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음날 제 아내에게서 먼저 연락이 왔고 그 이후로도 적극적인 자세로 매일같이 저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저도 바보가 아닌 이상 아내가 저에게 마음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저 또한 저도 모르게 아내에게 점점 호감이 생겨났습니다. 결국 저희는 차근차근 서로를 더 알아갔고 데이트도 여러 차례 하면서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물었었죠. 나이차가 부담되지 않냐고 물어보니까 그런 게 부담이 되었으면 자신이 먼저 연락조차 하지 않았을 거고 처음 볼 때부터 첫눈에 반하게 돼서 설레서 잠도 제대로 못 잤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알던 그저 그런 어린 여자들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세심하게 배려도 잘해주었고 때로는 저보다도 더 성숙한 매력들이 있었죠. 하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저는 결혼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기에 매번 그렇듯이 연애를 좀 하다가 말겠지라고 생각을 했었고 솔직히 결혼까지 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내를 만나면서 행복하게 연애를 했었죠. 아마 2년 정도 만났을 때였을 겁니다. 처음과는 달리 저는 아내에게 더 많이 빠져들었고 이제는 연애가 아닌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못해왔던 얘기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2년이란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본인의 집에 대해서 잘 얘기하지 않았고 어머니 얘기를 잘 꺼내지를 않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내의 집안에는 뭔가 말 못할 사연이 있구나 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저는 아내의 집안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생각보다 아무렇지 않은 듯이 아내는 제게 말을 해주더군요. 아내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평범한 삶을 살아오던 저희 집과는 달랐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한 평생을 직장에 다니시면서 검소하게 저를 키우신 반면 아내의 아버지는 중견기업에 버금가는 아주 큰 기업을 운영 중이신 분이더라고요. 형제 관계를 물어보자 아내는 장녀였고 10살 어린 여동생이 한 명 있다고 말해줬습니다. 저는 동생이 참 늦둥이라며 농담 삼아 부모님께서 금술이 참 좋으신가 보다 말하면서 웃는데 아내의 표정이 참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아차 싶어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한참을 고민하다가 아내는 입을 열었죠. 사실은 자신의 동생은 배다른 동생이라고 하더군요. 아내가 학창시절의 아버지는 자신의 친어머니와 이혼을 하게 되었고 새로 집에 들어온 새엄마와 아버지 간에서 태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내가 상처가 커서 그동안 집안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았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렵게 자신의 가정사를 말해주는 아내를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주고 싶었죠. 제가 여유가 넘치고 훌륭한 남자는 아니었지만 나름대로 다니던 회사도 들으면 알 정도의 기업이었고 연봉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충분히 많이 받았기에 가정을 이루는데 큰 걱정은 없었습니다. 저는 결혼을 결심하고서 아내에게 프로포즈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나이차가 많았기에 제 고백에 부담을 느끼고 거절하지는 않을까 엄청 조마조마했는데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저와의 고백을 수락해주더라고요. 저는 물었습니다. 진짜 나랑 결혼해도 괜찮냐고 물었더니 그럼 결혼하기 싫은 남자랑 여지껏 만나왔겠냐며 묻더라고요. 결국에 제게는 너무나도 고마운 예쁜 아내와 결혼을 하기로 했고 상견례 날짜를 잡기 전 처가댁에 인사를 드리려고 아내의 집으로 찾아뵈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처가댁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당연히 잘 사는 집이니까 집이 좋을 줄은 알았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좋더라고요. 하지만 집을 보고 놀란 게 아니라 아내의 친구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아주 예쁜 미모의 여성이 있었는데 그분이 바로 장모님이라고 하더라고요. 재혼을 했기에 또래의 여자와 했겠거니 했는데 제 생각은 완전 빗나갔던 거죠. 솔직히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나란히 서서 계신 모습을 보고 있으니 부부 사이가 아니라 부녀지간이라고 보는 게 맞다고 볼 정도였으니깐요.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면서 인사를 드렸고 다 같이 식사를 하는데 장인어른이 대뜸 저에게 나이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제 나이를 말씀드리자 장인어른의 인상이 약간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군요. 그러면서 저와 아내의 나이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는 게 아니냐고 말하더라고요. 그 말에 내로남불도 정도가 있지라는 생각에 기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아무튼 장인어른이 그 말을 하자 옆에 있던 장모님이 당신은 우리도 나이차가 많이 나면서 왜 무안하게 그런 말을 하냐면서 핀잔을 주시는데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속이 시원했었죠. 그러자 장인어른은 기분 나빴으면 미안하다며 섭섭한 감정 갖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사실 장인어른의 말은 그저 흘려들었고 장모님을 가만히 보고 있자니 너무 묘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어려 보이는 얼굴로 저를 사위라고 부르는데 엄청 어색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말이 없는 장인어른을 대신해서 제게 이것저것 질문도 해주시고 엄청 친절하셔서 너무 감사했고 기분이 좋게 해주는 분이구나 생각을 했죠. 그렇게 저는 그날 최선을 다해서 장모님에게 깍듯이 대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뒤에는 처가댁에 인사를 드리고 나왔고 아내와 잠시 산책을 하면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장모님이 너무 어린 것 같아서 깜짝 놀랬다며 나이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죠. 아니나 다를까 장모님은 40대 초반의 어린 나이였습니다. 그 말에 이게 무슨 조화인 건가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저와 아내의 나이 차이보다 장모님과 저의 나이 차이가 더 작았으니 말이죠. 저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어쩐지 나이가 좀 어려 보이더니 생각보다 젊으시구나라고 했더니 아내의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지면서 다 자신의 아빠 돈으로 성형외과나 다니고 피부과에 돈을 펑펑 써서 만들어 진 거라고 말하더군요. 그런 아내의 대답을 듣고는 아내가 장모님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구나라는 걸 바로 깨달았고 저는 조용히 그렇구나 하면서 더 이상은 장모님 이야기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제 반응을 보고는 내심 신경이 쓰였는지 본인이 알아서 말을 해줬습니다. 사실 새엄마랑 자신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별로 사이가 좋지 않다고 말이죠. 왜냐하면 아내의 아빠가 자신의 친엄마를 배신하고 새엄마와 바람이 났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친엄마는 그 충격에서였는지 몇 년을 함께 지내다가 갑작스러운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불편하지만 어쩔 수 없이 한 지붕 아래에서 같이 지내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혹시 새엄마에게 학대 같은 거를 당해서 사이가 안 좋냐고 물어보니깐 그런 문제는 전혀 없었다고 하더군요. 다만 자신의 친엄마를 그렇게 만든 것만 같아서 매일같이 서로가 부딪혔고 나이보다도 동안인 새엄마의 외모 때문에 남들이 보면 친구로 보는 게 너무 짜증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애초에 내 나이 때도 남자로 느끼고 남편으로 생각하는데 오빠가 동갑내기처럼 생각할 정도면 자기도 그런 느낌이 안 들겠냐고 말하더군요. 그런 아내의 말을 듣고 나니 충분히 그럴만도 하겠다 싶었습니다. 뭐 그래도 아내가 학대를 당했던 것도 아니고 그저 주변 시선이 이상한 거면 어쩔 수 없겠다 생각하고 넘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상견례를 하게 된 날, 저는 저희 부모님께서 놀라지 않으시도록 미리 대충은 말씀드렸지만 그걸 인지한 상태로 보았음에도 제 부모님은 누가 봐도 당황했다라는 기색을 보이시더라고요. 끝나고 나서 저한테 물어보시더군요. 장모 되시는 분이 너보다 어리게 보이던데 장모님 대우 제대로 할 수 있겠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에 별 생각 없이 전혀 걱정 말라고 대답을 드렸죠. 그 이후로는 저와 제 아내의 결혼 계획은 별탈 없이 무난하게 흘러갔습니다. 준비 과정에 알게 되었는데 장인어른은 자신이 젊은 날의 잘못을 스스로 잘 아시기 때문인지 제 아내를 무지하게 아꼈습니다. 그걸 느낄 수 있었던 게 결혼식장이랑 집 혼수 예물 등을 준비할 때였는데 장인어른은 앞으로 집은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시기에 저는 제가 그동안 모았던 돈 2억 정도 되고 본가에서 1억 정도 도움을 받게 되면 3억으로 대출 좀 더 받아서 전셋집을 하나 들어가려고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장인어른은 아파트 한 채도 그냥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더니 저보고 혼수랑 결혼 비용이든 전부 다 견적을 뽑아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아내한테 외제차도 한 대를 선물해 주시고 비싼 예물도 준비해 주셔서 저는 분수에 맞지 않는 호화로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솔직하게 그때 당시의 심정을 말씀드리자면 그렇게 돈을 물쓰듯이 하시는 장인 어른을 보면서 나도 회사를 그만두고 장인어른의 뒤를 이어서 사업을 물려받고 싶은 욕심도 들기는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도 부질없는 게 결혼 이후로 제 인생이 이렇게 이어질 줄은 꿈에서조차 상상을 못했었죠. 결혼을 하고 난 뒤에 처음으로 사위로서 장인어른과 장모님을 찾아가게 뵙게 된 날이었습니다.
저는 그냥 빈손으로 갈 수가 없어서 제 나름대로 비싼 선물들을 사서 찾아뵈었죠. 장모님이 너무 좋아하시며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겠냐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앞으로 두고두고 더 잘하겠다고 말씀을 드리자 장모님은 환하게 웃으면서 우리 더 자주 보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저 인사치레로 하는 말씀으로 이해했고 별뜻 없이 그럼 좋죠 장모님이라고 말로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있고 나서 며칠이 지난 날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정신없이 업무를 보던 중에 갑자기 장모님에게서 부재중 전화가 여러 차례 와 있더라고요. 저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깜짝 놀라서 곧바로 전화를 드렸습니다. 장모님은 전화를 받으시더니 왜 자신의 전화를 피하냐며 섭섭한 티를 팍팍 내시더라고요. 저는 안절부절 못하며 오늘 회사 일이 바빠서 정신이 없어서 지금 봤다며 죄송하다고 대답을 했죠. 그러자 장모님은 무슨 어린애처럼 삐진 말투로 제 회사 근처에 볼일 보러 왔다가 사위 얼굴이나 보려고 연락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곧바로 회사 업무를 정리하고 장모님이 계신 근처 커피숍으로 향했습니다. 사실 장인어른 장모님 댁에서 뵐 때도 젊어 보였지만 밖에서 다른 사람들 틈 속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 장모님은 영락없이 저보다 어려 보이는 그런 예쁜 외모셔서 뭔가 모르게 이상한 감정들이 들더라고요. 저는 얼른 장모님께 다가가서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자 갑자기 돌변해서는 일이 바빠서 그런 건데 신경 쓰지 말라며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갑자기 이렇게 찾아오셔서 무슨 일 있는 건지 놀랬다며 말씀을 드리니 앞으로 우리 자주 보기로 해서 부담 없이 연락한 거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알겠다고 대답을 드리긴 했지만 뭔가 이게 맞는 건가 싶더라고요. 다른 집 사위들도 장모님들과 따로 이렇게 밖에서 만나는 건가 싶었습니다. 아무튼 그 말을 끝으로 장모님은 신혼집이 궁금하다며 집에 가보자고 하셔서 제 차를 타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도착했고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아내의 얼굴이 경직이 되어서는 표정이 순간적으로 확 굳어지더라고요. 그때 저는 아차 싶었습니다. 당연히 장모님이 아내에게 미리 연락을 했을 줄 알았는데 장모님은 집으로 온다고 미리 말씀을 하지 않으셨던 거였죠. 저는 장모님과 아내의 중간에 서서 가만히 있는데 아내는 곧장 짜증이 났는지 약간 언성을 높이면서 장모님이랑 대놓고 좀 심하게 말싸움을 하더라고요. 서로가 말 몇 마디를 주고받았고 결국에는 장모님이 저와 제 아내 앞에서 울어버렸습니다. 정말 난감해서 서로를 뜯어 말렸더니 장모님은 필요 없다면서 현관 밖으로 뛰쳐나가더라고요. 아내의 얼굴을 보니까 아내도 조금은 당황했는지 표정이 벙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내는 건 아닌 것 같다고 장모님 댁까지 모셔다 드리고 온다고 말했죠. 그러자 아내는 짜증난다는 듯 새엄마는 항상 저런 식이라며 화를 내면서 저보고 태워주라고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속으로 이게 뭔가 싶었지만 얼른 뛰어나가서 장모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저희 집에서 장모님 댁까지 거리가 대략 40분 정도 걸렸는데 그날은 퇴근 시간대가 겹쳐서 40분 정도를 갔음에도 반도 못 갈 정도로 차가 엄청나게 막히더라고요. 장모님과 저는 밥도 먹지 못한 상태였는데 장모님은 배가 고프다면서 저에게 투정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지금 장모님과 있는 건지 여자친구랑 있는 건지 헷갈릴 정도가 되더군요. 저는 장모님께 금방 차 뚫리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같은 대답만 반복했고 그때 때마침 장모님의 휴대폰이 울리더니 장인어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자 장모님은 전화를 받더니 오늘 있었던 일을 장인어른께 다 말씀을 드리더라고요. 나 지금 딸한테 구박받고 쫓겨나서 지금 밥도 못 먹고 배고파 죽겠다면서 사위한테 배고프다고 했는데도 자꾸만 기다리라고 해서 짜증난다고 제 앞에서 대놓고 말했습니다. 이건 또 무슨 일인가 싶어 벙쪄서 있는데 장모님은 휴대폰을 건네면서 받아보라더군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갓길에 차를 세워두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장인어른은 제 말을 들을 생각이 전혀 없다는 듯 화가 나셔서는 장모님 대우를 누가 그따위로 하냐고 혼을 내시더라고요. 어떻게 장모가 아내랑 싸우는데 말리지도 않고 밥도 한 끼 안 먹이고 쫓아내냐고 소리를 지르는데 저는 연신 죄송하다고 대답만 하고 있었습니다. 장인어른은 이따위로 굴면 너희 둘 다 절대 용서 안 할 거라고 호통을 치셨고 장모님 드시고 싶은 걸로 식사부터 대접하라고 하셔서 알겠다고 하고 통화를 끊었습니다. 저는 장모님께도 제가 생각이 짧았다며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곧바로 근처에 있는 식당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장모님은 자신이 자주 가는 맛있는 레스토랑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꼭 거기서 밥을 먹고 싶다고 내비게이션을 찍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장모님이 말씀해주신 레스토랑을 검색해보니 위치가 장인어른 댁보다도 더 가야 하는 곳에 위치한 곳이더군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배고프다고 난리를 치더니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거지 싶었습니다. 사실 그때부터 느낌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이미 사죄드리고 있는 제 입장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말씀하시는 곳으로 향했죠. 그렇게 장모님을 모시고 간 레스토랑은 룸 형태로 되어 있던 공간도 있었는데 레스토랑으로 들어서자 장모님이 단골이셔서 그런지 매니저분이 오셔서 반갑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저희를 룸으로 되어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하셨고 룸으로 들어가서 앉아서 메뉴판을 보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가격을 보고 진짜 헉소리가 저절로 나더라고요. 제가 살아오면서 가봤었던 비싼 레스토랑의 몇 배는 되겠다 싶었죠. 아무튼 저는 음식을 시키고는 잠시 화장실에 다녀온다고 자리를 비웠고 아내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장인어른과 통화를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식사를 대접하고 들어가야겠다며 말했습니다. 그렇게 통화를 마치고 테이블로 가보니 장모님은 와인까지 시켜서 마시고 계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비싼 음식값에 당황했는데 와인까지 시켜서 솔직히 계산이 겁이 났죠. 그런 제 표정을 읽으셨는지 장모님은 이미 계산 미리 다 했으니 편하게 먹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안심하면서 제가 대접하려고 했는데 왜 그러셨냐며 속에도 없는 말을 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식사를 시작하기도 전에 장모님은 저에게도 와인을 권하시더라고요. 저는 차가 있어서 장모님 편하게 드시라고 했더니 또 장모를 무시하냐고 째려보더라고요. 그까짓 차야 대리해서 가면 되는 건데 자꾸 이렇게 거절할 거냐고 하는데 도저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장모님과 저는 와인을 마셔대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한 병을 마시고는 또 다시 와인을 시켜서 마시게 되었죠. 그렇게 서로가 술이 한 잔씩 들어가자 점점 취해서는 장모님의 말하는 수위도 높아졌습니다. 대뜸 저에게 아내와의 생활